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강의할 강사 유성숙 인사드립니다. 오늘의 강의의 주제는 희망입니다. 희망은 나의 살비다. 사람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은 희망입니다. 희망으로 존재합니다. 삶이 있게 희망을 가지고 희망이 있게 삶은 흘러간다고 합니다. 희망이란 무엇일까요? 희망이란 어떤 일을 이루거나 얻고자 기대하는 바람입니다. 좋은 결과를 기대하는 마음이죠. 희망의 1%의 가능성에 99%를 바라보게 하는 힘입니다. 크고 엄청난 것만이 아닙니다. 다만 너무 작고 깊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희망이란 깨어있는 꿈입니다. 희망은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만질 수 없는 것을 느끼고 불가능한 것을 이루는 것이 희망이라고 합니다. 희망이란 말은 용기를 주는 말, 힘든 사람에게 용기를 주는 말이고, 기쁨을 주는 말, 슬픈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말이고, 감사를 전하는 말, 고마운 사람에게 감사를 전하는 말이고, 위로가 되는 말, 시리에 빠진 사람에게 희망을 주는 말이고, 감동을 주는 말, 사람의 얼굴보다 말이 더 예뻐야 하고, 즐거움을 주는 말, 우울한 사람에게 즐거움을 주는 말입니다. 꿈과 희망이 있었다. 이거는 뭐냐 하면은요, 우리 방송에서 황금어장이라는 그 프로를 해요. 거기에 나오신 어르신이 학교 때 자취를 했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친구와 밥을 해가지고 큰 그릇에 4분의 1로 나눠서 4분의 2는 아침을 먹고 4분의 2는 저녁을 먹었대요. 근데 어느 날 저녁에 친구가 먼저 몸을 씻고 나오고 그분이 몸을 씻고 나왔는데 친구가 우당탕 하는데 보니까 자기 밥을 다 먹었더래요. 너무 화가 나서 이 친구를 잡으려고 그랬더니 막 도망을 가가지고 그냥 그 친구만 바라보고 뛰었다 보니까 나중에 경찰이 왔더래요. 왜 그런가 했더니 씻고 난 바로기 때문에 팬티바람으로 동네를 몇 바퀴를 뛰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그 다른 사람분들이 뭐라고 그러느냐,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그랬을까 그랬더니 그분의 하시는 말씀이, 그래도 그분의 하시는 말씀이 꿈과 희망이 있기 때문에 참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희망 속에서도 절망을 보지만 현명한 사람은 절망 속에도 희망을 캐낸다고 합니다. 생각은 마음대로 생각하는 것 같지만 사람은 저마다 생각의 길이 정해져 있습니다. 바다는 넓지만 배가 다니는 길이 있고 하늘은 크지만 비행기가 다니는 길이 따로 있습니다. 나는 행복하기로 선택했다. 뭐로? 희망 메시지를 쓰는 겁니다. 과거의 아픔이 현재에 그대로 머물지 않게 내버려 두지 마시고 메모지에 간절한 소망을 써 변화를 줘보세요. 의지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적극적으로 손을 뻗어보시고 웃어도 보세요. 웃지 않고 하루를 보낸 사람은 그날 하루를 낭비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웃어도 하루요, 웃지 않아도 하루입니다. 그러니 웃음으로 하루를 보내세요. 그 누구도 아닌 나를 끝까지 사랑하세요. 기적적인 현실로 만드는 생각의 힘입니다. 자력, 자기 혼자의 힘이며 에너지, 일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며 영향력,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라는 것으로 협의회의 힘입니다.
말의 힘, 힘 빠지는 말들 하지 말고 듣지도 말아라 했습니다. 말에는 강인력이 있습니다. 나는 인내할 수 있어. 나는 용서할 수 있어. 자신에게 반복해서 말해주면은 그 말이 내 안에 강인력이 되어서 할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경인력, 물체를 끌어당기는 능력, 성취력, 생각한 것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힘입니다. 행동의 힘. 네, 생각만 하는 천재보다 행동하는 바보가 낫다고 합니다. 행동의 힘에는 긍정적, 할 수 있어, 적극적, 무엇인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능동적, 제가 하겠습니다. 네, 어르신들, 이 어항 속에 고기가 세 마리가 있어요. 항상 주인이 물을 갈아주고 먹이를 줘야만 이 고기는 자랐습니다. 근데 고기 한 마리가 생각을 했어요. 이 좁은 데서 사는 것보다 내가 더 큰 데로 나가봐야지 하고, 그래서 결단을 한 겁니다. 결단을 하고 나왔더니 넓은 곳이 있고 또 본인이 먹이를 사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고기는 생각하고 말을 하고 행동을 했기에 다른 고기보다 더 크고 더 넓은 곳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희망을 이루기 위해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희망을 가지고 결심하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둘째, 희망을 이루기 위해 반드시 지속하는 것입니다. 셋째, 희망을 이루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그만두는 것입니다. 희망을 이루는 것은 시작하겠다는 결심, 지속하겠다는 결심, 그만두겠다는 결심이 중요하다 합니다. 스크랜튼 대학에서 연구에 의하면 결심한 사람이 그렇지 않는 사람에 비해 10배 정도 더 원하는 희망을 이룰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솔개가 있습니다. 솔개의 수명은 70년, 80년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솔개는 70년, 80년을 살기 위해서 40년이 됐을 때 결단을 내야 합니다. 150일간의 외로움과 고통을 이겨야 70년, 80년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동영상을 볼까요?
희망이 없는 사람들의 공통점 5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열정이 없다. 두 번째는 목표가 없다. 세 번째는 자신감이 없다. 네 번째는 배우려 하지 않는다. 다섯째는 자기만 생각한다 합니다. 희망에는 젊음과 늙음의 차이가 있습니다. 젊다고 다 젊은 것이 아니고 늙었다고 다 늙은 것이 아닙니다. 젊음은 무엇일까요? 늘 새롭다. 늙음은 무엇일까요? 늘 그렇다. 즉 설레임이 있으면 젊고 설레임이 없으면 늙는 거고, 기대가 있느냐 없느냐, 시작할 용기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젊음과 늙음의 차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흉하게 늙도록 만드는 5가지 독약이 있습니다. 불평, 의심, 절망, 경쟁, 공포입니다. 불평하지 마시고 감사해라. 의심하지 마시고 신뢰하라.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고 경쟁을 협력하고 공포를 염려하며 살아가세요.
그 반대로 5가지 묘약은 사랑, 여유, 용서, 아량, 부드러움입니다. 어르신들 서로 사랑하고 베풀면서 사세요. 희망을 위한 우리는 3가지 힘이 있습니다. 첫째는 격려입니다. 전에는 격려를 자주 잘해주셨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해봤더니 안 되더라. 그거 해도 안 돼. 이렇게 하지 마시고 격려해 주세요. 두 번째, 감탄사. 처녀 때는 감탄사가 많이 나왔는데 지금은 감탄사가 나오지 않을 겁니다. 왜? 겪어봤기 때문에, 해봤기 때문에. 그러나 사시는 동안 감탄사 많이 쓰세요. 그러면 심장병도 없어진다고 합니다. 세 번째, 즐거움입니다. 어르신들 하시는 말씀, 즐거운 일이 있어야지 하지 마시고 하루에 하나씩 즐거운 일을 만들어 보세요. 하루가 즐거우면 평생이 즐겁다고 합니다. 즐겁게 되고 희망을 가지게 되면 이런 눈밭에서도 꽃이 피어납니다. 어르신들 지금부터라도 희망 가지시고 열심히 화이팅 하세요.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구독 꾹 누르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